오늘은 저희 수글로벌 부산지사에 참치가 하역된다고 해서 전날 밤때 모여 미리 부산으로 직접 올라왔습니다.
현재 시간 <clears throat> 다섯 시 오십 분이고요. 이제 일어나서 고등 공동어시장 거기로 이동할 겁니다. 근데 그냥 집 가고 싶어요. 어딜 가든. 새콤달콤이랑 또 챙겨가야지. 우리 대표님 좋아하시는 새콤달콤. 대표님이 지금 미리 내려와 있다, 아니면은 호실에 계신다.
지금 나는 내려와 있다. 난 믿어.
<laughs> 저는 아직 방에 있다.
난 그래서 이미 차를 빼고 계시지 않을까.
<laughs> 하지만 대표님이 일어나 계셨다면 저희한테 먼저 전화하시지 않으셨을까요? <laughs>
다행히 대표님께서 먼저 내려와서 차를 빼주고 계셨습니다.
아직 부산 이렇게 어둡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회사 가는 길이 이제 그 바닷가 암남동 쪽인데 거기가 일출이 엄청 기가 막혀.
일출이요?
그래서 약간 시간대도 비슷한 시간대고 새해기도 하니까 해서 아, 일출 한번 보는 것도 어떨까, 부산에서.
저희 신년맞이로 일출을 보러 간다고 합니다. 얼마나 이 기쁜 소식이지 않습니까? <laughs>
엄청 기뻐 보이네.
저 잠 세 시간밖에 못 잤습니다.
아, 진짜?
<laughs> 영대님의 코 고는 소리가 아주 <laughs> 대포를 뛰어넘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대포? 우렁차?
<laughs> 저 잘 때 이어폰 끼고 잤지 않았습니까?
씩씩해?
근데 이어폰을 뚫고 들어옵니다, 소리가. 아, 편의점에서 귀마개를 사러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편의점 가기 너무 귀찮아서 그냥 잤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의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이런 아침인데 다들 다 바삐바삐 다 어디 가시네요, 다들 보니까.
저기 다른 시장 같은 경우는 더 빨리 움직이지.
음,
전국 각지에서 산지에서 이 물건들이 다 올라오니까 그다음에 경매를 좀 하고 해야 되, 경매도 해야 되고.
음흠.
어쨌든 한 1시까지는 시간이 있어.
한 시까지요.
어, 냉동 창고 같은 데 한번 가볼래? 출고하는 데 가면 같이 따라가 볼래?
어떤 곳입니까, 냉동 창고는?
그러니까 부산에는 이제 대형 창고들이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음,
이제 거기에다가 우리 물건을 이제 보관시켜 놓고 필요할 때마다 이제 물건을 출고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 거지.
네. 음,
오늘 우리가 아마 그 부산 가공 공장에서 가공하는 것들도 오전에 지금 그 창고에서 이제 물건을 참치를 이제 출고해 가지고 와서 우리 우리 공장으로 가지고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가공을 하는 거지.
네. 네. 그럼 규모가 생각보다 많이 크겠네요, 그러면은.
어, 거의 아파트화만 하지.
아파트요?
어.
대박이네.
그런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우리 그 감천항이라는 곳에 가면 그런 창고들이 엄청 많아요.
네. 음.
작년에 그때 그 참치 경매 영상 찍었던 곳이 이곳이에요.
아, 저희 유튜브에 올라가 있던 그 참치 경매 영상이 거기입니까? 아, 벌써 다 도착한 겁니까?
음.
여기가 바로 부산 공동어시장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음, 이렇게 다 안내해 주시네.
여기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나가란 소린가?
<laughs> 저희 왔던 길 왜 다시 나가고 있습니까? <laughs> 자리 없으니 가시오! 이거 아닙니까?
뭐 오늘 왜 이렇게 사람 참 많지?
오늘 좋은 물품 들어오나 봅니다. 왜 또 안 열립니까? 오, 나는 아직 테슬라가 어려워. 와, 벌써부터 비린내 나. 오, 저기 보이시나요? 사람들 다 모여있는 거?
아까 갈치 나온 거 있잖아.
음,
아, 냉동 몇 개 샀어요.
이렇게 지금 들리는 소리가 뭡니까, 이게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 서로 이제 가격을 이야기하는 거지.
아, 저기 뭐 열심히 수신호 하시는 분이 그거 하시는 분입니까?
우선 공동어시장에서 제일 신기했던 건 역시 경매를 하는 거였습니다. 경매하시는 분께서 래퍼처럼 빠르게 이야기하시는데 하나도 이해를 못했습니다.
보통 이쪽에서 잡아갖고 오면은 여기서 이제 배를 내린 다음에 어 배를 멈춘 다음에 여기서 물건 내리는 거지 저기.
예. 여기서 배를 내린다고요? 예. 아, 여기서 이제 물건이 오면 여기서 이제 내리고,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고.
어. 그렇게 작업을 해서 이제 담은 다음에 경매를 같이.
음, 순서가 그러면은 여기에서 물건 오면 내리고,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한 다음 저기서 이제 경매를 하는 식으로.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많이 춥진 않다 오늘은.
그러니까요. 사실 너무 추워요.
아, 여기 오늘 고등어 많이 났잖아. 백, 서 여기 앞에 그 백바지 가면 반찬 고등어다.
<laughs> 메뉴를 미리 예측할 수가 있겠군요.
그지?
오늘 점, 오늘 저 아침은 고등어.
참치 날 때는 참치 회도 나와.
참치 회도요?
어.
난 되게 처음 와봤는데 되게 일단 여기가 넓어서 신기하고 되게 뭐가 많아요. 갈치도 있고 뭐 처음 보는 생선도 있고. 아, 근데 진짜 다 엄청 싱싱해 보인다. 바로 그걸 해와서 그런지.
와.
여기서 그러면은 만약에 구매를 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까 저기 가서 저도 경매를 하면 되는 겁니까?
어, 이제는 직접 경매를 한다는 게 아니라 중개인이라고 이제 모자 쓰신 분들 있잖아.
예. 아, 예, 아까 그, 예.
모자, 음, 모자에 번호 쓰신 분들, 이제 그분들이 이제 중개인인데, 그분들이 이제 내가 이제 물건을 어떤 물건을 사고 싶다 해서 이야기하면은 가서 경매 입찰을 대신 봐주는 거지.
예. 예. 우와.
공격 방어자.
공격 방어요? <laughs>
왜? 재밌잖아.
아, 재, 아, 재밌죠?
뭔가 경매하시는 분과 중개인 분께서 여러 손동작을 하시는데 프로의 모습에 그냥 넋을 잃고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뭐야, 다들 어디 갔어? 아, 저기 계시구나. 여기서 이제 판매를 하는 겁니까, 또?
그지?
아, 진짜 여기는 딱 수산시장 느낌인 것 같습니다. 없는 게 없네.
처음 보는 고기들이 많아서 조금 놀랐습니다.
근데 어, 되게 신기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처음 보는 물고기도 많고.
자, 이쪽 가자.
아, 되게 진짜 또, 너무 놀랍다. 일단 뭔가 되게 많아서 신기해요.
야, 우리 좀 빠르게 움직이자, 빠르게.
일단 저희는 공동어시장 한번 갔다가 지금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가면은 고등어가 나올 것 같다고 하는데 대표님 예언이 과연 맞는지 한번 좀 이따가 보시죠. <laughs> 오늘 저희가 갈 식당 바로 봉이 식당입니다. 아, 근데 원래 이런 골목에 맛있는 거 있다고 그랬습니다. 골목 상권 아닙니까 이게 말 그대로. 야, 어두워서 새까매서 하나도 안 보이네. <laughs> 약간 지금 뒤에 모습이 영화 느낌이기는 합니다. 부산 숭늉은 어떤 맛인지 티슈로 잡고 먹어야 안 되겠는데?
그래서 이걸 주신 거 아닐까?
음, 킹리적 가심이 듭니다.
그치, 그치.
아, 맛있네.
와, 이거 어떻게 먹냐?
아, 야, 호호 불어서 먹어야 됩니다, 진짜로.
아우.
아, 근데 진짜 딱 이런 추운 겨울날에 딱 좋을 그럴 만한. <laughs> 너무 뜨거워 근데. 제가 봤을 때 한 1시간 뒤에 숭늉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한잔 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잔 하시는 거 아니지?
<laughs> 저희도 한잔 합니까? <laughs> 왜요?
자, 가위가위보.
갑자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보.
여기도 운전해 갔어요.
영광이다.
<laughs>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사고 나면 테슬라 탓하겠습니다. 저는 책임을 물 자신이 없기 때문에.
일곱 시 삼십삼 분에
일곱 시 삼십삼 분. 밥 먹고 가기엔 너무 늦지 않습니까? 일출보러?
가는 길, 가는 길이야. 우리, 우리 회사가 일출 맛집이라니까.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냥 회사에 자부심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나왔다. 와, 이 그 김, 근본 김 아닙니까? 하정우 김? 아, 한번 원래 딱 찍어주고 그냥.
부산 어묵.
그지, 부산하면 또 어묵.
맞지? 여기다가 김치랑 이거랑 같이 싸먹으면 진짜 맛있지 않습니까?
네. 많이 잡으세요.
감사합니다. 오, 찌개에서부터 해가지고 생선 구이까지 싹 그냥 야무지구만.
야, 예. 음,
우와,
감사합니다.
하, 잘 먹겠습니다. 북엇국입니까? 북엇국? 여러분 보이십니까?
와,
북엇국.
아, 일찍 왔으면 어떻게 한잔 할 걸.
아, 야, 국물이 야무지네.
지금 땡기는 맛입니다. 어제 한 잔이 아니라 지금 땡기는 맛.
<laughs>
아니, 그거
아, 근데 북엇국이 이게 맛이,
와, 어제 왜 술 안 먹었나 우리. 와.
하, 어, 상황이
어, 국물이 기가 막히네 진짜. 생선구이. 야, 두툼하니 딱 커 보이니 맛있습니다. 맛있어 보입니다. 예. 계란 후라이.
너 욕심이 많았구나, 너.
<laughs> 안돼!
회장님, 까치나 까치 한 개 살 수 있을까, 예?
흐른다, 흘러.
본분에 충실해. 본분에 충실해.
<laughs>
어? 피디야.
이게 제 본분 아닐까요, 사실? <laughs> 이미 늦었습니다.
아니, 그
음.
전 재능에 이미 눈을 떠버렸습니다, 지금. 아, 그래도 확실히 밥을 먹으니까 기운이 나긴 하네요. 밥 없이 어떻게 살아? 아침밥 먹으니까 더 졸린데 어떡하죠? <laughs> 이제 저희 그러면 일출보러 이동하는 겁니까? 가시죠. Let's go. 아, 이모님 잘 먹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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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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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왔다, 왔다.
어, 왔다, 왔다.
어.
저 배 사이에 보이십니까, 여러분?
밥 먹고 대표님께서 알려주신 부둣가로 가서 일출을 보는데 뭔가 울컥하는 기분이 들더군요. 집이나 보내주지.